Imagine waking up one day and realizing that you were born on a completely different planet and everything you learned was lie and the heroes you worship were actually monsters.
우리 저기 북쪽에서 넘어오는 아이 엄마가 지금 여기 와 있어요.
예. 댁에서 지금 사람이 한 가족 지금 나왔는데요.
우리가 그 오는 장백에서 나오는 구간이 제일로 저 빨리 빨리 여기 위험한 버스 뒤로 가, 뒤로.
죽을 것 같다더라고.
살아있대요.
제가 어떻게든 제가 어미가 돼가지고.
버리고 싶어서 버린 것도 아니고, 그리고 대다수 탈북자들이 지금 생계를 위해서.
안녕하세요, 태영호입니다. 방금 여러분이 보신 영상은 목숨을 걸고 북한을 탈출한 두 가족과 김성은 목사의 실제 탈출 현장을 생생하게 담은 영화 비욘드 유토피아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기사를 통해 접해 보셨을 텐데요. 미 전략국제문제연구소 빅터 차 한국 석좌는 이 영화를 보고 바이든 대통령이 이 영화를 본다면 전 세계에서 북한과 관련된 대화가 달라질 것이다 라고 평가하기도 했죠. 12월 2일 토요일 오후 1시 30분 국회에서 저의 의원실이 비욘드 유토피아 영화 시사회를 개최합니다. 행사에는 김성은 목사를 포함해 비욘드 유토피아에 출연했던 그들이 다 함께 직접 참석할 예정입니다. 올해 제작된 모든 다큐멘터리 중에서 가장 통렬하고 충격적인 작품인 비욘드 유토피아 국회 영화 시사에 꼭 오셔서 비참한 북한 인권 상황에 처해 있는 그들을 위해서 눈물도 흘리고 함께 응원하는 의미 있는 시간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신청서 양식은 화면 아래 링크를 클릭하셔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 12월 2일 오후에 뵙겠습니다. 추운 겨울 건강 조심하세요.